안녕하세요. 근육 연구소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컴퓨터를 통해 크고 작은 부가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한데 하루 종일 키보드 마우스와 씨름하느라 손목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손목 관절은 업무뿐만 아니라 몸의 청결, 음식물 섭취와 관련하여 인간이 삶을 영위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때문에 손목 관절에 문제가 생기면 삶의 질이 크게 하락할 수 있습니다. 손목 관절에 나타나는 크고 작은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알아보고 부상에서 벗어나거나 예방할 수 있는 운동 방법 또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손목과 팔꿈치가 아픈 이유입니다. 손목에는 손바닥 쪽 전완에 위치한 손목 굴곡근과 손등 쪽 전완에 위치한 손목 신전근이 있습니다. 대부분 손목은 책상에 올려두고 손가락을 이용해 키보드와 마우스를 장시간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손가락을 치켜 세우는 신전근이 과사용됩니다. 이 근육은 지구력이 매우 좋은 근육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업무량과 해당 근육 사용 시간이 너무 길어서 어느새 지쳐버리게 됩니다. 근육은 탈진하면 근섬유 내 불규칙한 수축 반응이 생기면서 경직되는데, 이것을 트리거 포인트라고 부릅니다. 특정 근육에 트리거 포인트가 생기면 트리거 포인트를 기준으로 다양한 부분에 통증을 방사하게 되는데요. 전완에 위치한 대부분의 근육들은 경직될 경우 손목의 통증을 방사하기 때문에 손목의 불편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셀프 근막 이완이 필요한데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짧아진 근육을 마사지하여 풀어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손목 통증은 전완 주변 근육을 성실히 마사지 해주는 것만으로도 해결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매트 위에 무릎을 꿇고 앉아줍니다. 손목이 아픈 손을 바닥에 내려두고 무릎 아래 딱딱한 정강이뼈를 이용해 체중을 실어 전완을 마사지 해주세요. 손가락이 오징어 굽듯 말릴 정도로 조금 강하게 마사지 해주세요. 약 1분간 성실하게 마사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손등 방향의 전완을 마사지 해줄 것인데요. 마사지 볼이나 야구공, 골프공 등을 의자 혹은 책상 위에 두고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하여 전완을 올려두세요. 나머지 한 손으로 전완을 눌러주세요. 손으로 눌러주면서 공을 여기저기 굴려줍니다. 60초간 성실히 마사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마사지를 성실히 해주셨다면 불편했던 손목 통증이 크게 사라져 있을 것입니다. 약간 남은 불편감 혹은 다시 아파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손목 주변 근육들을 강화해 보겠습니다. 바닥에 네발 자세로 엎드려 주세요. 그리고 손목의 힘을 이용해 손바닥을 번쩍 들어주세요. 체중이 앞에 있느냐 뒤에 있느냐에 따라 운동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팁이 있다면 다시 바닥으로 손을 내려둘 때 아주 천천히 실시해서 손목 주변 근육이 평소 브레이크 역할을 잘 해줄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15회 천천히 반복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막대를 이용한 손목 강화 운동입니다. 만약 적당한 물건이 없다면 장우산을 이용해 주시면 딱 좋아요. 막대를 들고 일어서서 끝부분을 잡아주시고 오로지 손목의 힘을 이용해 막대를 올렸다 내렸다 반복합니다. 수축하면서 막대를 올린 다음 막대가 내려갈 때 천천히 브레이크를 걸어 손목의 조절 능력을 계속 자극해 주세요. 막대 혹은 우산 끝을 잡고 실시하는 것이 너무 어렵다면 조금씩 중앙으로 내려오면서 운동 강도를 적절히 조절해 주세요. 15회 반복해 보겠습니다. 바닥에 다시 네발 자세로 엎드려 주세요. 이번에는 손등이 바닥을 향하게 해주세요. 팔꿈치를 바깥으로 회전시키면서 팔꿈치를 억지로 펴주시면 아까 마사지했던 부분이 시원하게 스트레칭 되는데요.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가볍게 엉덩이를 뒤로 빼내어 스트레칭 강도를 올려줍니다. 이미 손목에 부상을 가지고 있거나 노약자분들은 양손을 동시에 실시하면 손목이 아플 수 있어서요. 한 손은 바닥을 짚어 보조해 주시고 한 손씩 실시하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30초간 기다려 주겠습니다.
위 소개한 동작들을 출근 전 3세트, 자기 전 3세트 반복해주시면 수일 내에 손목의 컨디션이 크게 좋아질 거예요. 손목 불편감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3일가량 실시해보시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육연구소였습니다.